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주 아홉 시 뉴스입니다. 지난 여름 폭염이 기승을 부리더니 며칠 전엔 기록적인 가을 폭우가 쏟아졌습니다. 농작물마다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닌데 당장 밭을 갈아엎어야 하는 농가에선 인건비만이라도 지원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. 강인희 기자가 현장을 둘러봤습니다.
제주시 구좌읍의 한 콩밭입니다. 최근 내린 폭우에 상당수가 쓸렸습니다. 콩이 노랗게 여물기는커녕 비를 맞고 싹이 자라기까지 했습니다.
대쿠가 이거. 이거 없어. 이거 요물이 있을까? 이거 요물 하나 없을게 이거.
구십 퍼센트 이상은 건질 게 없어 인건비까지 대며 밭을 갈아야 할 처지입니다.
어느 일을 먼저 해야 될 건지 감이 안 남수다. 걔는 이거 정말 도에서도 꼭 많이 우리 농민들 시대 보태주고 다 해주시면 정말 바람이 오다. 너무너무 속상해 이거.
다른 콩밭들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. 이 폭우 등 기상 탓에 콩 수확도 한 달가량 늦어졌는데요. 바로 뒤이어 시작해야 할 만생양파 재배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지난 여름 폭염에 밤새 물을 대며 애지중지 일군 당근밭. 지난달과 이달 초 강풍과 폭우에 흙이 쓸려 내려가며 당근은 사라지고 길이 생겼습니다. 흙 밖으로 나온 당근들은 제색을 잃었습니다. 다음 달 말 수확이지만 폐작을 준비해야 하는 농심은 타들어갑니다.
조금 반 이상은 인건비로 갚을 걸로 생각하고 도에서나 이제 농협에서 좀 인건비 좀 보태주시면 우리 농협에서 만약에 경만 해줘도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.
전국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무밭도 비상입니다. 색이 거무스름하게 변하는가 하면 폭우 직후 햇빛을 맞아 무가 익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재해보험에 들었지만 기후변화를 반영 못한 기준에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.
꽉 박혀 있으면 조사 대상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것을 어느 한 사람의 능력을 발휘해갖고 그것을 만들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되잖아요.
이상기후로 해가 갈수록 그 형태와 규모가 커지고 있는 농작물피해. 하늘만 탓하기보다 실질적으로 농가에 무엇이 필요한지 관계당국의 실태조사를 통한 지원 방안 마련이 절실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인희입니다.